7월 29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3장 1절로부터 3절 말씀입니다. 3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다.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다. 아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이 아침에 말씀을 증거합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때가 있다. 오늘부터 이제 한 며칠 동안은 이런 내용들이에요. 뭐 할 때가 있고, 뭐 할 때가 있고, 이럴 때가 있고, 저럴 때가 있고. 인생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다. 그런 말들을 오늘 솔로몬이 하고 싶은 것입니다. 인생이 무엇냐? 우리 굉장히 그 철학적인 질문이긴 하지만은 인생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바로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여러분, 인생을 우리가 살면서도 인생을 바로 알지 못하고 자꾸 곁길로 행하고 방향 착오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밖에 없는 인생, 우리가 실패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크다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좀 더 일찍 내가 인생의 참 의미를 깨닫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솔로몬은 한 60까지 살았다 그랬지 않습니까? 20살쯤 돼서 왕이 되어서 약 40년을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고 그러다가 죽었는데, 좀 더 솔로몬이 일찍 인생을 깨달았더라면 솔로몬은 아마 후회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근데 솔로몬은 인생 말년쯤 가서 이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저희 인생을 보면은 굉장히 허무한 인생을 사는 것이에요. 너무 세상을 쫓고 다른 일에 너무 쫓아 살다가 마지막에 가서 후회하고, 아, 이게 인생이 아닌데, 우리에게 그렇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린 좀 더 솔로몬의 이 전도서를 통해서 좀 더 일찍 인생을 깨달아야 돼요. 특별히 우리 젊은이들은, 우리의 자녀들은 어렸을 때부터 바로 인생을 깨닫고, 아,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진짜 인생이구나, 그것을 잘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 후손들에게도 자꾸 그 인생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성공하는 인생이다, 참된 인생이다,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아주 그 귀가 따갑도록 들려주셔야 우리 좀 더 젊었을 때에 바르게 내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1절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죠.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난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다 때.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 때, 시간이죠. 또 시간. 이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에요. 정말로 이 때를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다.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그런 말을 하죠. 자, 인생이, 생명이 태어나죠. 우리도 그렇게 태어났어요. 태어날 때가 있고 또 세월이 지나면 죽을 때가 있다. 죽을 때가 있다. 태어날 때는 기쁘죠. 태어날 때 슬픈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태어날 때는 다 기쁘게 태어나는 것인데 죽을 때는 뭔가 슬프죠. 동물도 마찬가지고 사람은 더더구나 마찬가지로 이 죽을 때 되면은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죽든지 간에 슬픈 것이죠. 예? 그렇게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는데 우리 인생이 허무한 거예요. 60이요, 70이요, 많아야 100세를 넘기기가 어려운 그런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허무한 거죠.
100세라고 하는 인생도 어떻게 보면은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예, 몸이 안 좋고 또 건강하지 못하니까 인생이 힘들고 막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인생이 얼마나 허무한가. 오래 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고 제대로 잘 살아가는 것이 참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깨닫는 게 뭐냐면 인간은 유한하다, 제한적이다 이거예요. 영원한 것이 아니고 한정적인 거예요. 유한. 그러니까 인생은 이렇게 테두리 안에서 살다가 가는 것이 바로 인생이에요. 그게 뭐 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대단한 것처럼 뭐 요즘 뭐 우주를 날아다니고 또 우주를 갔다 오고 막 그러니까 굉장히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그 옛날에 바벨탑 사건을 생각해 보세요. 그게 그거 아닙니까? 근데 인간은 뭐 조금 더 높이 올라가 봐야 거기서 거기고, 하나님이 그 어떤 깊으신 그 뜻 안에 또 이 광활한 우주 안에서 볼 때는 이게 도토리 키재기도 아닌 거예요. 아주 그냥 그 먼지에 먼지, 그냥 뭐 누가 이기고 누가 지고 누가 크고 누가 작고 이런 것들 싸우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볼 때 보면은 까불고들 있어. <laughs> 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인간은 유한하다. 한계가 있다. 그것이고요. 그 인생은 허무한 것으로 끝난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인생은 참으로 허무한 것으로 끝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탄생의 즐거움은 잠깐이고 그 끝은 죽음이라고 하는 허무로 마무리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그리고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결론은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거예요. 우리 인생을 누가 주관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내가 인생을 주관해서 내가 마음대로 계획하고 이루고 얻고 인생을 살아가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하는 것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확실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계획했고 내가 이루었고 내가 얻었고 내 마음대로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건 어리석은 자예요. 인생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 그래서 죽일 때가 있고 살릴 때가 있고, 여기 계속 보면은 허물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고 뭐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죠. 예? 때가 있어요. 때가. 인생의 때. 그리고 그 때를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높이 세워도요, 하나님이 한꺼번에 허무시면은 그냥 허물어지는 거예요. 굉장히 허무하지 않습니까? 인간이 온갖 노력으로 온갖 능력으로 뭔가 이루는데, 이룬다고 볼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한 번에 허물면은 인간의 능력, 인간의 노력, 모든 것은 다 수포로 돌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냐 이거예요. 인생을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다 부질없는 노릇이에요. 근처에 우리가 요즘 보면 옥수수가 많이 있어요. 옥수수가 이렇게 쫙 옥수수대에 달려 있는데 사람이 그것을 어떻게 확 옥수수를 확 꺾어버려요. 옥수수 대는 힘없이 그냥 꺾이는 거예요. 아무리 잘난 척 해봐야 옥수수 자루는 그냥 휙 한 번에 허물어지고 마는 것이죠. 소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예? 소가 덩치가 크고 힘이 세지 않습니까? 그런데 집에서 키우는 이 가축된 소는 주인이 먹이를 주지 않고 돌보지 않으면 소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예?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힘 있는 것 같고, 내가 힘이 센 것 같고, 뭔가 능력 있는 것 같고, 뭔가 잘 나가는 것 같죠. 특히 젊은 사람들일수록 뭔가를 굉장히 이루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예? 옥수수대나 소나 마찬가지로 인간도 하나님이 돌보지 아니하시면 한순간에 무너지고 한순간에 그의 인생이 허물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이게 인생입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 전도서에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한번 깨달으십시다. 모든 생사화복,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그분 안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그 인생은 소망이 있고 즐거운 인생이 되는 것이죠. 이것을 빨리 깨닫는 것이 지혜로운 자가 아니겠습니까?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그리고 오늘 이후의 삶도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랍니다. 우리 한번 기도해 볼까요? 오늘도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영상에 있는 대로 우리가 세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실, 특별히 인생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믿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심을 믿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인간의 어떤 지혜와 인간의 힘, 이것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아니라 오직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를 드립니다. 특별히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교회가 바로 서게 도와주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가정, 복된 가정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직장 잘 다녀오게 도와주시고 피곤치 않게 도와주시고 사업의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이 어려운 시대에 사업도 잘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치고 힘든 이 계절에 하나님 건강하도록 도와주시되 무엇보다도 내 영이 건강할 수 있도록 더 묵상하고 더 예배하고 더 기도하고 말씀 속에 살아가서 내 영이 강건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계획하고 있는 일, 하나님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의 미래도 있습니다. 이것을 주관하시고 계획하시질 하지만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고 오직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만 의지하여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형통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은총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렇게 출발합니다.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나의 인생을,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